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십이월 이십이일 금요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한 달 정도 전에 우리가 그 양도세 부과, 어, 이 부분이 증시의 어떤 변동성, 어, 이걸 끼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미리 우리가 체크를 해 두었었죠. 어, 그래도 잠잠하다가 지난주부터 어, 이게 발동이 좀 걸렸어요. 발동이 걸리고, 어, 항상 보면 시장에 기관 투자가들도 가끔 이럴 때가 있고 외국인 투자자들도 이럴 때가 있어요. <clears throat> 수급이 시장 자체를 왜곡시키면서 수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 라인 부분들을 만약에 오일선이든 이십일선이든 이 가격대를 지지할 걸로 예상을 했지만 수급이 overshooting 부분들을 보이면서 과하게 빠지는 경향 부분들이 없잖아 지금 중간중간에 외국인들 매수 매도도 마찬가지고 기관들의 매수 매도도 마찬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이 현재 시점에 매수 매도, 특히 현재 시점에서는 매도죠. 최근 일주일 동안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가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 이 금액 부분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거래소 쪽에는 일조 삼천억이 나왔고요. 코스닥에는 일조 천억이 나왔어요. 단기적으로 일주일 동안 일조 원 이상 정도의 자금이 매도를 강화를 하다 보니까 여기 외국인들 기관이, 뭐 기관은 좀 받치긴 했습니다만 외국인이 조금 받쳐주는 모습이 나오면 그 물량들을 좀 커버해주고, 좀 받치지 않고 그냥 조금 방만하게 놔두면 그 어제처럼 overshooting 부분이 나와서 어 주가의 하락 부분들의 파동 부분들을 좀 만들죠. 어 어떻게 보면 이게 단기적인 왜곡이에요. 왜곡. 수급의 왜곡이죠. 수급의 왜곡. 그걸로 인해서 주가 부분들이 변동성이 상당히 크게 나왔던 부분들이고, 오늘은 뭐 외국인들 기관 쪽에서 기관 쪽에서 거래소 삼천팔백억, 코스닥에서 사천사백억 정도 매수가 들어오다 보니까 어, 일주일 동안 일조 원 전후 일조 천억에서 일조 삼천억 정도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금액 부분들이 계속 가속화되는 시점에서 오늘은 또 육천억 가까운, 오천억에서 육천억 가까운 매도 부분들이 좀 강화됐죠. 자, 우리가 이제 매도가 나온 게 지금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 왜? 어, 어차피 지금 이제 오늘 금요일이고, 어, 금요일이고 이제 월요일장은 휴장이기 때문에 화요일 날 장이 개장이 되면 그날, 그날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이에요. 양도세 차익 부분들이 진행될, 그 다음 날은 배당락 부분들이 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그 몇 번 설명을 좀 드렸지만 이 대주주 기준이 어느 시점 부분에 대주가 되고 안 되고, 일단 금액적인 측면에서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있죠. 그런데 이 대주주 기준에 해당되지 않으려면 이번 주 일조 원 정도의 개인 투자자들이 양쪽 매도 부분들이 강화되면서 그 대주주 기준에 해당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계속적으로 매도 부분들을 진행한 거죠. 주주명부의 그 금액적인 시가 금액하고 전체 비중 부분들을 대주주 기준에 해당이 되면 내년 일 년 동안 양도 차익 부분들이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거 혜택이 되는 거예요. 혜택이 아니라 그 라인에서 양도 차익 부분이 발생했을 때 세금을 부과를 하는 그, 어, 어떻게 보면 그 대상이 되는 거죠. 대상이. 그래서 어떻게든 이걸 피하기 위해서 이번 주 내내 양쪽 시장에서 이조 사천억, 이조 오천억에 가까운 금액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매도를 진행하고 있는 게 개인 투자자, 특히 대주주의 가이드라인에 근접했던 투자자들의 성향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매도 부분들을 진행하고 오늘 어, 거래소가 오천억, 코스닥이 육천육백억 정도 나왔어요. 이 정도 나오면 어, 우리가 삼성전자 십일월 달 그 실적 발표 나왔을 때 제가 고점 어, 또 극한치 부분들 넘어갔다라는 그럴 가능성 부분들 얘기를 좀 드렸죠. 반대로 개인 투자자들의 양도세 차익 관련된 매물 부분들로 어, 금액이 일조 원 이상 정도 나왔고 오늘 오천억에서 육천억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거 극점 부분도 거의 찍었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 개인 투자자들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다 물량 받았죠. 대형주 라인에 어, 대형주도 경기 민감주는 특히 그 시총 상위 종목군이 있어요. 섹터별로 섹터별로 시총 최소한 일, 이, 삼 위 안에 들어간 종목군들이 있어요. 뭐 철강을 들자면 뭐 포스코, 현대제철 뭐 이런 종목군들, 시총 상위 종목군, 섹터 내에서 섹터를 대표하는 종목군들은 향후에도 어떤 추세 반등 부분이 나올 때 이티에프 상품이라든 이런 걸로 인해서 그 종목군들의 수급 자체가 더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계속적으로 대형주군, 경기 민감주, 시총 상위 종목군들은 이렇게 진폭 부분들이 나올 때마다 선발대 어, 계속적으로 양호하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중형주까지도 이렇게 overshooting 부분이 나오면서 우리가 지금 그 비중 부분들을 계속 조절하면서 우리가 진행을 하고 있죠. 신용잔고가 어제 십조 원대에서 어제 소폭 어, 물량 부분이 정리가 되면서 구조 구천억대까지 소폭 감소가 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건 어떻게 보면 십이월 중하순 정도 단기적인 수급이 꼬임으로 해서 이제 다음 주부터 풀릴 가능성 부분들이 좀 있겠죠. 어, 그리고 이제 십이월 달하고 일월 달 신년 효과, 그 다음에 코스닥 활성화 방안 부분들이 개략적인 부분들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일단 열어두시고, 그리고 이제 신년 효과 플러스 씨에스 관련된 종목군들, 씨에스는 어떻게 보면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쪽에 좀 더 민감한 부분들이 없잖아 좀 있어요. 그래서 코스닥 모멘텀 부분들이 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현대차, 수소차 관련된 부분들 얘기를 드렸고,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 자율주행 사 단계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마이크로 엘이디, 디스플레이, 자율주행, 인공지능, 대부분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부분하고 중복되는 부분들이 없잖아 좀 있어요. 거기에 자율주행차의 그 모델, 다양한 모델 부분들이 좀 나오죠. 그래서 이거 관련된 부분들이 어, 일주일 동안 거의 한 십이월 중하순 정도의 수급에 왜곡되는 현상이 이제 다음 주부터 이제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어제 마감 브리핑에서 제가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삼성전자는 급락 부분들이 좀 나왔어요. 어제 기준으로 삼성전자는 삼 퍼센트 이상의 급락 부분들이 좀 나왔지만, 어, 기업은행은 오늘도 신고가가 나왔어요. 기업은행의 신고가는 상당히 많은 의미 부분들을 포함을 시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종목군이 물론 금리 인상에 대한 기대감이 내년에 이제, 어, 마진폭의 개선 기대감으로 이제 신고가 파동 부분이 나오는데, 은행이라든 금융주 섹터가 조금 조금씩 예열이 되고 있는 모습은 상당히 좋은 모습이에요. 우리가 종합지수, 어, 우리가 이제 방에서 제가 칠월 달부터 방송 보면 시작하면서 종합지수 사천에 대한 목표 타겟 전혀 바뀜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도 역시 지금 뭐 칠백 포인트인데 뭐 <coughs> 구백 포인트, 구백 포인트에 대한 기대감 변동상이 하나도 없어요. 구백이고 천 가능성 아주 높기 때문에 어, 일 차적으로 보면 근데 대형주 라인이나 중형주 라인들이 양쪽 다 유동성 장세 부분에 준비가 되어 있다는 얘기 드렸죠. 근데 기업은행의 신고가 파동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은행주들이 좀 더 강한 상승 부분들을 이끌어내야지만 그게 어, 그 글로벌 시장이라든지 우리나라 시장이 아 경기가 어, 느리기는 합니다. 정말 느려요. 개선되는 폭 자체가 어, 원돌빵보다 느린 것 같고 뚝배기보다 더 느린 것 같아요. 천천히 예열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열되는 거 보다가 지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열은 계속 되고 있어요. 근데 뚝배기도 보시면 한번 예열이 되면 한번 가열이 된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는 잘 온도가 잘 안 내려오죠. 우리가 이걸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걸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기업은행 신고가 파동 부분, 그리고 제가 게임주들 얘기 자주 드렸죠. 건설하고 기계, 조선 시총 넘어서서 게임주 오늘 위메이드가 십 퍼센트 나왔고 나머지 종목은 한 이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 파동 부분들이 이끌어나면서 어, 다시 신고가 파동 부분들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도 잘 체크해 놓으시고, 엘지디플 광주 오엘이디 공장 내주 조건부로 이십육 일날 전후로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 얘기 드렸죠. 가끔 이제 대형주군들 얘기 드렸던 여러분들 칠월 달부터 얘기 드린 게 삼성엔지니어링 만원대, 그 다음 두산인프라코어, 비더블유 물량 부분들, 그 다음에 코스닥 레버리지, 코스피 레버리지, 이건 대형주 라인급이죠. 대형주 라인급도. 이것만 매매 부분들만 잘 진행되셔도 기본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부분 다 나왔던 종목군들이에요.
엘지디피를 매매하시라는 의미가 아니라 어, 이렇게 시장에서 왜곡되는 부분들이죠. 본질가치 부분들은 아닌데 시장에서 어떤 악재라든지 아니면 우리 투자자들의 수급 부분들을 왜곡시키는 움직임 부분이 나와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양도세 차익 물량 부분들 일조 원 이상 정도가 쏠리다 보니까 매도가 나오다 보니까 시장은 지금 누가 받쳐주는 물량 자체 없어요. 외국인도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 가야 되죠. 기관은 좀 총알들이 들어오니까 좀 받쳐주긴 합니다만은 주도적으로 뭔가 끌고 가려고 하는 모습들은 안 보이죠. 근데 기관의 수급 부분들이 개선된다는 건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이기도 해요. 다음에 기관화 장세 부분도 살짝 기대치가 높은 건 아니지만 기관들이 한번 움직였다 싶으면 단순 무식, 단무직과이기 때문에 종목군들 수익률 자체가 퍼포먼스가 잘 나와요. 전에 삼성전자가 하나의 일 차 파동 부분들 끝나고 삼성전자가 쉬고 그 다음부터 예전에 과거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그런 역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나머지 경기 민감주는 산업주 쪽에서 텐배거, 십루타 종목군들이 나오는 파동 자체가 나올 수 있다고 그랬죠. 십루타 기대해봐야죠. 어, 내년에 아, 그런 음, 플랜 부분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십루타를 겨냥한 타석 부분들, 어떤 어떤 종목군들, 어떤 어떤 섹터 부분들이 있을까? 여기는 그냥 시간 투자만 해놓으면 돼요. 그냥 시간 투자만 하면서 차분하게 그냥 끌고만 가면 돼. 어, 그래서 그런 부분도 준비가 좀 되고 있다. 그래서 겨, 그런 선행 지표 부분들로 기업은행이라는 은행주들이 소폭이지만 반등폭, 금융주 전체 섹터 부분들이 반등 부분들이 나오는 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하고, 다음 주에 이제 그 코스닥 활성화 방안 일 탄 아니면 이제 일월 달에 이제 본격적으로 그 나올 겁니다. 어, 제가 지금 관심권으로 두는 부분은 코스피하고 코스닥하고 합해가지고 이백오십 지수 뭐 flexible 변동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 내용이 진행되느냐예요. 그리고 이번에 코스피, 코스닥 모두 내년 사월부터 이 양도세 주식 차익 관련된 대주주 기준 부분들에 대한 양도 차익 부분들이 강화되죠. 그래서 이번 주까지 양, 대주주 부분들 다음 주 월요일까지 벗어나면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매매 부분들 하더라도 양도 차익 되지는 않아요. 근데 또 사월 넘어가면 양도 차익을 부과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삼 개월 정도 시간을 벌었다고 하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중소기업이라든지 비상장 주식, 특히 어, 코넥스, 그 코스, 그, 그 정부에서 전문 투자자들처럼 이렇게 매매할 수 있는 중소기업이나 비상장 주식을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 부분을 만들어 놨어요.
여기를 거래할 경우에는 양도세를 내지 않는 방향으로 결정이 좀 된 것 같아요. 이쪽을 계속 밀어주고 있죠. 밀어주고 코스닥 활성화라든지 전체적으로 중소기업이라는 이쪽 방안 활성화의 어떤 포커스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커지고 있다라는 의미 부분들하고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마감 브리핑에서는 이렇게 마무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상승과 하락에는 끝점 부분들이 있고 overshooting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어, 일주일 동안 개인 투자자들 일조 삼천억 거래소, 코스닥 일조 천억 정도 참 많은 물량 부분이 나왔어요. 개인 투자자들 개미라고 하지만 개미가 아니에요. 큰 손들도 상당히 많다는, 그리고 그 대주주 요건 부분들이 월요일 정도까지 하면 모두 다 수급의 왜곡 부분들이 풀릴 가능성 자체가 상당히 커지기 때문에 이 기회를 역발상으로 어, 이용하실 분들 선발대 계속적으로 가능하다. 레버리지 부분들은 쓰지 마시고 레버리지 부분 쓰지 마시고 선발대 정도 보내내면서 경기 민감제라든지 시총 상위 종목군들, 그 다음에 중형주 쪽에서도 대표적인 종목군들의 저가 매수 부분들은 선발대 보내는 어, 파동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유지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내년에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 우리가 텐배거가 될 수 있는 중형주든 대형주든 다 포함해서 이런 종목군들을 발굴을 해가지고 어, 우리가 어, 본격적인 매매 부분들을 활성화하는 어, 그런 타이밍 부분들을 준비하는 어, 십이월 이십이일 어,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마감 브리핑 부분들의 정리 부분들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로는 마감 브리핑 부분들로는 크리스마스 마지막 전에 마지막입니다. 물론 주말에 어, 관련 브리핑 부분들을 또 다소 정리해서 올려드리긴 하겠습니다. 마감 브리핑에서는 마지막이니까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어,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 어, 불금 즐거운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